여러분, 정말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. 우리가 매일 하는 걷기, 단순히 보폭을 5cm만 넓혀도 치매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든다고 합니다. 생각해보세요. 걷기만으로도 우리 뇌가 이렇게 건강해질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? 보폭을 넓게 걸으면 우리 몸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요. 신경회로가 활발히 자극되고 잠자던 근육들이 깨어나며 심폐기능도 튼튼해집니다. 더 좋은 소식이 있어요. 연구진들이 밝혀낸 결과에 따르면 보폭이 넓은 사람들의 인지기능이 무려 3.3배나 더 좋다고 해요. 혈관도 탄력이 생기고 기분도 좋아지고 하체 근력까지 덤으로 따라오니 이것이야말로 일석삼조 아닐까요? 치매는 20년 전부터 서서히 시작된다고 해요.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. 현재보다 5cm만 더 넓게, 그리고 천천히 10cm까지 늘려가는 거예요. 오늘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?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